우리의 남해의 상징, 웅장한 산, 우리 남해의 보리암이 있는 금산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금산을 주제로 한 시낭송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인협회에서 준비를 하셨어요. 김경남님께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저의 자작시 금산을 소재로 한 짧은 시 네 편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쪽빛 바다, 김경남. 고향에 돌아오면 제일 먼저 나를 반기는 쪽빛 바다, 쪽빛 하늘. 밤마다 자장가로 잠재우던 어머니 목소리, 파도 소리, 고향 메아리. 바다의 노래여, 꿈의 양식 황금들판이여, 아침바다 쪽빛 다도해여, 저녁마을 금산의 쪽빛 노을이여. 금산의 일출, 김경남. 금산에 높이 올라 기원하면 소원 성취된다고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방방곡곡 사람들이 모두 모두 찾아오니 금산은 춘하추동 인파 속의 일출이네. 금산의 전설, 김경남. 조선의 태조 이성계가 여기 와서 기도하고 산신령을 만나서 나라를 얻었으니 보답으로 비단 둘러 해 뜨는 금산이 되었다네. 금산의 절경, 김경남.
매운 숲길 올라 쌍홍문 지나니 산정의 봉수대라. 북으로는 지리산, 서쪽으로 전라도, 동남으로 태평양 한눈에 드는데 비단수에 얽히고 진시황이 보낸 삼신산이라. 동남동녀의 암각문자도 있고 단군사당 관음도장 바위마다 굽이마다 소원 성취 절경이네.
네, 문인협회에서 준비한 시낭송이었습니다. 김경남님께서 우리 남해의 보물이죠. 금산의 웅장함, 금산의 아름다움을 네 편의 시를 잔잔하게 읽어주셨는데요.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남해 예술제 오신 분들, 우리 이렇게 예술제뿐만 아니라 문인협회, 미술협회에서 준비한 전시 아시죠? 전시도 관람하시면서 함께 해주신다면 더욱더 의미 있는 예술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금관 오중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협회에서 함께 할 텐데요. 브라스 앙상블 여러분들께서 멋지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훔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럼펫의 김동현, 서원유, 그리고 호른의 안혜빈, 트롬본의 김민구, 튜바의 노기영, 타악의 최문구님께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주시면 어떨까 싶어요.